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삼십일 수요일 언약의 표징으로 주신 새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일 절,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지 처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clears throat> 축복의 통로가 되고 많은 자손을 얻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언약을 받은 지 이제 꼭 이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됐다는 것은 이십사 년 동안 기다렸다는 것이죠. 물론 어제 우리 본문을 보면서 기다린 지 십 년 만에 자신의 머리와 방법을 써서 뭐 얻긴 얻었어요. 언약을 얻긴 얻었는데 자기 방법대로 얻다 보니까 골칫덩어리와 화근덩어리 나서 그것 때문에 많은 아픔과 충돌과 불화가 생겼습니다. 자, 그 이후로도 십사 년을 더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십사 년을 기다려서 구십구 세가 됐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리마인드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의 언약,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서 때로는 기다림에 지쳐있을 때 하나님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다시 리뉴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말씀 묵상을 통해서요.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리마인드 시켜주셔서 우리가 흔들리고 우리가 포기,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언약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말씀을 계속 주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향해서 눈을 드십시오. 자, 근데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냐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자, 언약을 통해서 보여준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능한 하나님, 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뭐죠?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룬다는 것이, 이루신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인간들 사이에서, 우리 사이에서는 약속을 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성실한 사람도 한 번도 약속을 어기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다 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떨 때는 내가 불가항력적으로 능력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원함은 있지만 어떨 때는 게을러서 그렇고 일부러 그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이죠. 사람의 상식, 의학적인 한계도 뛰어넘으시고 기적으로 모든 걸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제 구십구 세고 사라는 팔십구 세입니다. 아이를 낳을 그 모든 때가 이제 의학적으로 다 지나고 아, 사람의 어떤 판단 기준으로 될 수 없는 시기가 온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아무것도 없고 소망도 없고 <clears throat> 인간의 상식과 경험으로 붙잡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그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냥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삼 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언약이 지체됨에 따라서 흔들릴 수 있지만 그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바라보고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죠. 언약이 너와 함께, 네 안에 언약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고 이제 곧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볼 때 그때 힘들지만 언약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그러면서 이름을 바꿔주시죠. 오 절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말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게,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여러 민족, 열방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가 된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clears throat> 받은 축복을 분명히 받게 되는데 그 구체적으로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이름도 바꾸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이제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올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름도 바꿔서 새로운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끝까지 붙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열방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를 통해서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돕고 기도하고 함께하는 두 선교지를 통해서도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고요. 또 우리 중보함으로 감당할 수 있고, 또 그 외에 우리 주변에 삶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그 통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받은 자로 복음을 나눌 때, 생명을 나눌 때, 여러분 그 생명이 주님께 돌아오는 열방의 아버지 어머니 역할을 감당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아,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구나라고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이 또 동일하게 여러분들을 영적인 열방의 아버지로, 어머니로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열방의 모든 사람들, 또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품어가고 그들을 세워가는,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여러분 그래서 새로 잃어버린 영혼을 돌아오게 하는 영적인 생명을 낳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언약을 칠 절 나와 너 및 너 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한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땅에 축복을 주시면서 똑같이 또 마, 에, 에, 말씀하시는 것은 너뿐 아니라 너 후손들에게 언약을 계속 삼을 것이고 땅을 줄 것이고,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부모로서 우리가 충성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 가운데 서서 그 언약을 우리 자손들에게 나눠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유산으로 남기면 그 말씀이 씨앗이 돼서 우리 자녀들이 후손들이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모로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구 절 하나님이 또 우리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언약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마찬가지로 아브라함과 후손들에게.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언약에 대한 우리의 자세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백성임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럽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직도 자녀를 못 낳았는데 너는 열방의 아버지, 모든 사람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이제 자녀를 낳으면 팔 일 만에 할례를 하라. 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구체적으로 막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보면 막, 막 그림이 그려지지만 당사자 입장에서는 참 얼마나 힘들까요? 그죠? 상상으로 다 이 모든 것들을 해야지만 거기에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만 바라볼 수 있는 그 바라봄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우리가 허상으로 그냥 믿어야 돼, 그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기에 또 말씀 구체적으로 표현되기에 믿고 나갈 때 그 그림을 그릴 때 그림 반드시 바라보는 것에 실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너희는 표피를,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 너희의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여기 보면요, 이 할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축복하셨구나, 그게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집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이나 아니면 어 뭐 이방 자손이라도 입양했거나 하여튼 어떻게 됐거나 너희 집에 다 함께 있는 자, 자녀들 어떤 민족이 관계없이 거기 할례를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축복은 제한적이 아니에요. 축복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것입니다. 믿고 받는 사람에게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언약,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 백, 자녀로서 세상에서 구별된 자부심을 갖고 살아야 돼요. 그 할례라는 표, 심볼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보여준 것처럼 그게 구별돼 살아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인 할례를 받은 구원, 십자가라는 영, 십자가의 구원을 받은 영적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에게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특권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대대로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자부심 가운데 세상 현장, 현장에서 여러분, 세상의 악한 영이 주는 어떤 그런 유혹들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준을 붙들고 오늘도 힘들지만 묵묵히 승리하며 달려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